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화성시 의회가 지난 십칠 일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이공이공 전국 지방의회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장려상을 받으면서 경기도에서는 유일하게 우수한 의정활동을 펼친 지방의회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에는 화성시 조례입법 시민참여 지원조례를 제정해 화성시 조례입법학교를 운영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화성시 조례입법학교는 시민생활에 밀접한 조례 재개정을 위해 시민이 직접 발굴하고 토론하면서 입법 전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시민, 의회, 시가 협력해 조례 입법을 추진함으로써 상생발전을 도모하고 행정의 민주성과 투명성에 기여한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원유민 의장은 진정한 지방자치 분권에 앞서 지방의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만큼 이번 수상은 더 뜻깊은 일이라며 화성시의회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의정활동을 통해 시민의 행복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완성해 나가겠다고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경진대회에서는 서른다섯 개 지방의회에서 오십 개의 사례를 제출해 열 건이 선정됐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상이었습니다.